안녕하세요. 평택 영신탑부동산 유소장입니다. 경기도 평택시 브레인시티 일반산업단지 공동 1블록의 1980세대 규모의 중흥S클래스가 11월 24일 입주자 모집 공고 이후 분양 일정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평택 지역뿐만 아니라 전국의 브레인시티를 선호하며 실거주 조건으로 많이 찾는 이유는 위치도 좋지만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와 아주대 병원 등의 개발 효과로 뛰어난 시세 차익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평택 내에서도 이미 오를 대로 올라버린 아파트 가격보다도 분양가 상한제의 저렴한 금액의 청약으로 3년 뒤에 충분한 자산가치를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브레인시티는 세계 최대 규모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에 인접한 경기도 최대 규모의 산업단지로 약 482만 제곱미터 면적의 첨단산단과 함께 아주대학교 병원 및 카이스트 캠퍼스가 들어설 예정이며 수도권 전철 1호선 SRT가 지나는 지제역과 평택 제천고속도로 등 편리한 광역교통망을 갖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중흥S클래스가 들어서는 브레인시티는 삼성반도체를 비롯한 송탄 일반산업단지, 7개 일반산업단지 등 20개 이상의 산업단지가 주변에 위치해 직주근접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브레인시티는 단순한 신도시가 아닌 자체 일자리 창출이 가능한 자족도시로 계획되어 있는데요. 브레인시티 일반산업단지는 경기도 일반산업단지 가운데 최대 규모로 들어서며 그 자체로 390만 제곱미터 규모의 삼성전자의 배후도시이면서 1343만 제곱미터 규모의 고덕국제신도시와도 가깝습니다. 평택 브레인시티는 1호선 급행열차 서정리역과 복합환승센터 평택 지제역 사이에 있는 대규모 신도시입니다. 브레인시티 중흥S클래스는 경기도 평택시 장안동 브레인시티 일반산업단지 공동 1블록에 위치하며 59제곱미터와 84제곱미터 두 평형으로 1980세대에 분양을 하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지하 2층, 지상 35층, 16개 동 1980세대 대단지로 선호도가 높은 전용 면적 59제곱미터 24평형과 84제곱미터 34평형의 중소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입주 시기는 2027년 2월 예정인데요. 이 중 59제곱미터 A타입은 465세대, B타입 103세대로 24평형 총 568세대를 분양하며 전용 84제곱미터 A타입 1051세대, 84제곱미터 B타입 204세대, 84제곱미터 C타입 157세대로 총 34평 1412세대를 분양합니다. 평택 브레인시티 중흥S클래스 1블록은 포베이 특화 설계를 통해 채광과 통풍을 극대화한 구조입니다. 또한 넓은 거실과 함께 넉넉한 수납 공간의 확보를 통해 차별화를 강화하겠다는 전략을 펼쳤는데요. 지상에 자동차가 다니지 않는 안심특화 설계 또한 적용하여 입주민과 자녀들의 안전성 또한 보장합니다. 브레인시티는 다양한 기업들이 입점하는 첨단 산업단지를 비롯해 대학교와 대규모 주거시설과 상업시설이 함께 조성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앞서 중흥건설그룹 중흥토건은 평택도시공사와 함께 특수목적법인 브레인시티 프로젝트 금융투자를 만들어 브레인시티 2단계 개발을 진행한 바 있습니다.
의료복합타운에는 500병상 규모의 상급 종합병원인 아주대학교 병원이 2030년 개원을 목표로 지난 6월에 토지매매 계약을 완료하였습니다. 아주대학교 평택병원의 규모는 중증 응급, 외상질환, 감염병 치료 의료기관 등 500병상으로 운영될 예정이었으나 추후 운영의 안정화 작업이 끝나면 800병상 이상의 규모로 증설하여 경기 스마트 헬스케어 허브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여기서 스마트 헬스케어 허브는 디지털 헬스케어라고도 불립니다. 환자의 정보와 질병의 질환을 분석하여 실시간으로 맞춤형 서비스가 제공되는 최첨단 의료 서비스 체계입니다. 지금까지의 의료시설은 의사와 의료기관의 중심의 대응적 헬스케어였다면 미래를 예측하고 예방해야 한다는 첨단 의료기술입니다. 정보통신 기술과 보건 의료를 연결하여 언제 어디서나 예방, 진단, 치료, 사후 보건이 모두 가능한 체계가 평택 브레인시티, 아주대학병원의 핵심 영역으로 자리하게 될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또한 단지 옆 대학교 용지에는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로 삼성전자와 협약을 통해 2025년까지 캠퍼스를 조성할 예정이며 반도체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한 전문 연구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는 대학교 본관을 비롯하여 차세대 반도체 연구센터, 교수 사택, 학생 기숙사 및 자율주행 테스트 베드 등이 조성될 계획이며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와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가 협력하여 국가 공모사업인 반도체 특구 사업과 함께 K반도체의 중심이 될 대학교입니다. 무엇보다도 영재만 모이기로 유명한 카이스트 대생들의 전문적인 과외를 아파트 안에서 누릴 수 있다는 큰 장점 또한 있고요. 최고 수준의 대학교 신설과 함께 도보거리에는 유치원부터 초, 중, 고교가 신설될 예정으로 평택시 내에서도 우수한 교육 환경을 갖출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평택 지제역은 1호선 SRT에 더해 수원발 KTX, GTX-A, GTX 신호선의 연장이 추진되고 있는 교통의 중심지로 거듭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수원발 KTX 직결 사업은 2024년 완공을 목표로 추진되고 있으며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A 노선과 C노선 연장이 올해 하반기 12월에 연장 확정 소식이 예정되어 있어 서울로의 출퇴근이 15분대로 가능해집니다. 또한 국토교통부가 33,000세대 규모의 지제역세권 공공주택지구를 선정하면서 광역교통의 수요를 확보해 연장 여건을 향상시킨다고 언급해 사실상 공식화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내년 개통 예정인 오산갈곶, 소사벌을 연결하는 동부고속화도로 교차로 인근의 브레인시티가 인접하여 있어 더욱 편리한 교통망을 갖추게 되었는데요. 오산을 거쳐 용인, 서울 고속도로와 연결되는 간선도로로 서울 헌릉IC까지 통행시간이 30분 이상 단축되고 있고 남쪽으로는 공주 천안 고속도로가 연결될 예정으로 1번 국도를 보완하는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삼성전자는 조성 중인 P4 공장 2024년 예정에 이어 2030년까지 P5, P6 공장도 지을 계획으로 건설 근로자만 20만 명을 훌쩍 넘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공장 가동이 시작되면 반도체 분야 고소득 직장인이 상당수 유입되면서 직주근접 수요가 크게 증가하고 앞으로도 많은 고소득 직장인이 들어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분양 일정은 11월 24일 금요일 입주자 모집 공고와 함께 모델하우스를 오픈할 예정입니다. 청약 접수는 12월 4일 특별 공급을 시작으로 하여 순위별 접수 진행 후 12월 12일에 당첨자와 동호수를 발표하고 12월 말까지 계약 체결을 마무리한다는 계획입니다. 모델하우스는 죽백동 734 5번지로 소사벌 효성해링턴코트 바로 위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평택 브레인시티는 공공택지이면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단지로 합리적인 가격이 기대되고 있는데요. 현재 이 블록에는 브레인시티에 처음으로 공급된 대광로제비앙 모아엘가가 1700세대를 분양하여 분양 평당 평균 1469만원 수준으로 모두 완판을 기록했습니다. 9월에 지상층 건축비 1.7% 인상된 점을 감안하면 조금 더 높게 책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블록 대광로제비앙 분양 당시보다 건설원가가 올랐으나 분양가 상한제 적용으로 3.3제곱미터 당 1,400만원 후반대의 분양가가 나올 것으로 예측합니다. 정확한 분양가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당일이면서 모델하우스 오픈일인 11월 24일에 오픈될 예정입니다. 1순위 청약 자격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평택시 및 전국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으로 청약통장 12개월 이상 예치금을 충족하면 세대주는 물론 세대원, 유주택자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같은 순위 내 경쟁이 있을 경우 평택시 1년 이상 계속 거주자에게 30% 우선 공급하며 경기도 6개월 이상 거주자 20%, 수도권 6개월 미만 및 기타 지역 거주자에게는 50%가 공급됩니다. 평택 브레인시티의 모든 아파트는 재당첨 제한 10년 및 전매 제한 기간은 3년을 적용받습니다. 정확한 아파트 분양 소식은 평택 영신탑부동산 전화 상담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신탑부동산 유소장이었습니다.